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 한남수티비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무허가 미등기 옥탑방에 거주하고 있는 임차인이 경매 과정에서 보증금을 배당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큐 앤 에이 형식으로 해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주택임대차보호법 관련 조항과 대법원 판례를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미등기 무허가 옥탑방에 거주하고 있는 임차인이 경매 과정에서 보증금을 배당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목차로 해답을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질문으로 무허가 옥탑 건물에 임차인이 있는데 그 임차인이 배당 과정에서 보증금을 배당받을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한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요. 먼저 답을 말씀을 드리면 미등기 무허가 옥탑방에 거주하고 있는 임차인도 주택임대차보호법의 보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배당 요건만 갖추고 있으면 배당 요구를 하고 또 그 순위에 의해서 배당받을 수 있다는 것이 답입니다. 이 답을 주택임대차보호법과 대법원 판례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택임대차보호법 제이 조의 내용하고 대법원 판례, 또 주택임대차보호법하고 대법원 판례를 기준으로 그 결론을 내겠습니다. 이러한 무허가 건물에 임차할 때, 임차해서 들어갈 때 그 주의사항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다가구 주택의 옥탑방에 보증금 천오백만 원의 세를 살고 있어요. 이 임차인은 전입신고와 임대차 계약서상의 확정일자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건물은 처음부터 물탱크를 설치할 자리에 지은 건물로서 건축물 대장이나 등기부상에 등재가 되어 있지 않은 무허가 건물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 주택이 경매가 진행 중인데 어떤 사람은 옥탑은 불법 건축물이어서 주택임대차보호법의 보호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배당 신청을 할 수도 없고 따라서 배당을 받을 수 없다. 이런 내용으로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말이 맞는 말인지를 다음 절차를 통해서 정확하게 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먼저 해답을 드린 다음에 주택임대차보호법의 관련 규정과 대법원 판례를 통해서 그 이유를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해답을 드린다면 무허가 미등기 건축물도 주택임대차보호법의 보호 대상이 되기 때문에 배당 요구 요건, 다시 말해서 주택인도와 전입신고 또는 확정일자를 받았다면 배당 요구를 할 수 있고 또 순위에 의해서 배당을 받을 수 있다. 이것이 바로 답입니다. 지금부터는 이 해답에 대해서 주택임대차보호법과 대법원 판례를 통해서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 제이 조에는 이 법은 주거용 건물의 전부 또는 일부의 임대차에 관해서 적용을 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와 관련해서 대법원 판례의 입장을 보겠습니다. 대법원 판례는 관할관청으로부터 허가를 받지 않고 건축한 무허가 건물이나 건축 허가를 받았으나 사용 승인을 받지 못한 건물 또는 미등기 건물에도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적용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다음 장에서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대법원 판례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판례의 내용을 보시면 주택임대차보호법은 주택의 임대차에 관해서 민법에 대한 특례를 규정함으로써 국민의 주거생활의 안정을 기함을 목적으로 하고 있고, 주택의 전부 또는 일부의 임대차에 관해서 적용된다고 되어 있을 뿐입니다. 임차주택이 관할관청의 허가를 받았건, 또 등기를 마친 건물이건, 또 등기가 되어 있지 않건 이것을 구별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다음 슬라이드에서 계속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대법원 판례를 이어가겠습니다. 그 건물이 국민의 주거생활의 용도로 사용되고 있는 이상, 비록 그 건물에 관해서 아직 등기를 마치지 아니하였거나 등기를 할 수 없는 사정이 있다 하더라도 다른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주택임대차보호법의 적용을 받는다라고 대법원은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주거용도로 사용이 되고 있다면 무허가 건물이더라도 주택임대차보호법의 적용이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그 질문에 대해서 주택임대차보호법 관련 조항과 대법원 판례를 통해서 해설을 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을 드린다면, 위 옥탑 건물이 불법 건물로서 행정기관에 의해서 철거될 수도 있다는 것은 변론으로 하고, 임차할 당시에 주거용으로서의 형태가 실질적으로 갖추어져 있었고 또 주거용으로 임차하여 사용하였다면 주택임대차보호법의 적용을 받을 수 있으므로 경매법원에 배당 요구를 할 수 있고, 임차인이 배당 요건을 갖췄다면 확정일자의 순위에 의해서 배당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 결론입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사항을 중심으로 해서 참고로 해서 무허가 건물 임차 시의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무허가 건물도 주택임대차보호법이나 관련 판례에 의해서 배당 요구 요건만 갖추고 있으면 배당을 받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무허가 건물은 관할 행정관청으로부터 철거 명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보통 임대인은 새로운 임차인을 구해서 보증금 반환자금을 마련하는데, 이렇게 관할 행정관청으로부터 철거 명령을 받았을 경우에는 그 건물을 당연히 철거를 해야 되겠죠. 그럼 기존에 살고 있는 임차인은 새로운 임차인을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보증금을 반환받을 수 없는 경우도 생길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다행히 임대인이 돈이 있어서, 자력이 있어서 자기 돈으로 보증금을 반환해 준다면 참 좋겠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보증금을 반환받을 수 없거나 또 반환받는데 상당한 시일이 걸릴 수 있다. 따라서 가급적 무허가 건물을 임차하는 것은 삼가해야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본 강의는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부동산 관련 강의, 그러니까 임대차 보호법이나 경매 권리분석, 배당 사례, 유치권, 또 법정지상권, 부동산 상식 등의 주제로 알차게 강의를 준비해서 계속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 강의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여러분, 잠깐만요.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무허가 건물 임차인이 배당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대법원 판례와 주택임대차보호법 관련 조항을 통해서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의 제 강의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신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은 강의를 하는 저에게 힘의 원천입니다. 잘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